너가 어떤 규율과 어떤 제도 그런 거에 지금 나이쯤에 너가 약간 순응하고 사는 그런 느낌이야.
맞아.
용하네. 용하다. 용해.
여기 용, 아이 뭐야, 뭔 소리야?
순응하고 있어.
<laughs> 근데 너가 끼가 있어. 그래서 욕망이 너무 큰데 배우자의 그 상대적으로
근데 그걸 누르고.
어.
이게 있는 거예요.
야, 진짜 맞는구나 이거.
그래서 얘가 부성애로 지금 그걸 억누르고 있는 거예요.
부성해?
부성애로.
네.
오.
부성애가 큰 사주야.
아버지 같은 마음.
와, 저 이건 돈 내야겠다. 저.
시기가 지금 예, 편관운이 들어와가지고
지금이, 어, 지금이.
언제 해방돼? 뭐 해방인지 석방인지 뭐 어쨌든 뭐 그 볕들 날이 오긴 와?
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약간 정제된 삶을 살고, 근데 재물은 넉넉하다.
갇혀 있어?
어, 계속 넉넉해.
어.
너 결, 걱정할 필요가 없다.
진짜 맞는 것 같아.